네, 안녕하세요. 얌마애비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보다 좀 더 무거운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이들이 더 무서운 시대라고 정해봤습니다. 얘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단 저번 영상에서 제가 페미니즘에 대해서 했던 언급 중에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사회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드는 소위 말해서 K-페미니스트들에 대한 얘기를 했던 거죠. 그 사상 자체보다. 분명히 말해서 지금 사회는 페미니스트들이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 요즘 뉴스마다 선생님들, 교사분들에 대한 내용이 엄청 많죠. 학부모들한테 갑질에 당하는 선생님들도 많으시고, 새벽에 정말 별거 아닌 이유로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으면은 안 받는다고 민원 넣는 학부모님들도 많고, 심지어 지금 교실에서 선생님을 구타하는 초등학교 6학년에 대한 뉴스도 봤어요. 우리 때는 진짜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인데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불리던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군사부일체라는 말을 저는 국민학교 때 배웠던 기억이 있는데 요즘 학생들은 이 말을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군사부일체를 더 많이 알지 않을까? 워낙 유명한 영화니까요. 개두식이라는 학벌 짧고 단순무식한 전형적인 건달이 주인공인데, 조직에서 자리가 위태로워지니까 고등학교 졸업장을 따기 위해서 다시 학교를 다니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이 이 영화의 주된 내용이었죠. 거기서 학생이 교사에게 폭행을 가하니까 그때까지 정체를 숨기고 막 참고 있다가 그 학생을 말리면서 개도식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딜 감히 선생님한테 대들어. 이렇게 욕설을 막 하면서 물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리 무식한 건달도 스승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고 대드는 게 잘못된 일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뜻이죠. 이게 2001년도에 개봉했던 영화예요. 우리 때는 학교 일진이라고 해도 선생님한테 차마 함부로 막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이유는 교사에게 부여된 권리와 권위가 진짜 절대적이라고 할 정도로 막강했기 때문이죠. 고등학교는 졸업해야 된다는, 그래야 먹고 산다, 이런 고정관념과 사회 분위기도 이제 한몫을 한 이유가 있지만, 대학을 가기 위해서도 선생님의 생활기록부 평가가 매우 중요했어요. 얼마나 그 선생님의 권위가 막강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 있는데, 우리 때는 정말 심심치 않게 한 번씩 뉴스에서 촌지 관련한 이슈들이 정말 끊임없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촌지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죠. 촌지가 뭐냐면 학부모들이 내 자식 좀 잘 봐달라고 선생님들한테 돈 봉투를 주던 거를 촌지라고 했어요. 지금은 촌지 관련 기사들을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학교에서 선생님, 특히 이제 3학년 담임이 된다는 거는 학교에서 그 선생님의 위치가 어떠한지를 알 수 있는 척도였어요. 물론 폐단도 많이 있었죠. 선생님들한테 그렇게 막강한 권력이 있다는 게. 실제로 저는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한테 엄청 많이 맞았어요. 물론 고등학교뿐만이 아니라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험 볼 때마다 점수가 나오는 그 시기가 되면은 학교를 가기가 싫을 정도였죠. 물론 내가 공부를 더럽게 못했기 <laughs> 때문이지만, 오죽하면 선생님들한테 시험 기간은 그냥 스트레스 푸는 그런 기간인가? 라는 생각을 할 정도였어요. 어떤 선생님은 100점에서 1점마다 한 대씩 때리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나마 좀 나은 선생님들은 50점, 아니면 60점에서 한 문제씩 계산을 해서 한 문제 틀릴 때마다 이렇게 때리시는 분들도 있었죠. 음악이나 미술 같은 거 하면 준비물이 많죠. 제가 직접 겪었던 일인데, 중학교 때 우리 미술 선생님은 특정 메이커를 거론하면서 다음 시간에 이 회사에서 만든 붓을 안 사오면 준비물을 안 가져온 걸로 간주를 해서 체벌을 하고, 생활기록부에도 안 좋게 적겠다 라고 하신 분도 있었어요. 이건 진짜 실제로 제가 겪었던 일이에요. 그 정도로 그 당시에는 선생님들한테 엄청난 권한이 있었죠. 지금은 인권과 권리가 사회에서 많이 부각되면서 당연히 미성년자, 즉 이제 학생들에 대한 인권도 많이 개선이 됐죠. 체벌하는 교사는 들어본 기억이 없어요. 근래 한 10년 동안. 마찬가지로 촌지를 주는 학부모에 대한 기사도 본 적이 없죠. 물론 학생의 인권 중요하죠. 근데 적당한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오히려 지금은 학생의 인권을 지켜준다는 명목으로 선생님들의 권위와 권리를 다 뺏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생각을 해보면 출산율하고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옛날보다 출산율이 현저하게 낮아지면서 아이에 대한 부모들의 태도가 변한 게 아마 주요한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 예전 세대에는 한 가정에 세 자녀 이상 낳는 경우가 매우 많았어요. 우리 아버지도 삼형제시거든요. 심지어 5남매 이상도 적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한 가정에 아이가 한 명인 경우도 많고, 두 명인 경우도 많고, 세 자녀 이상을 다둥이라고 하잖아요. 다둥이 집안이라고 하는데, 제 친구 중에는 누나가 8명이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1남 8녀죠. 그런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이가 적으니까 너무 오냐오냐하고 금이야 오기야 키우는 추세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뭘 하면 안 되는지 뭘 해도 되는지 판단력을 키우지 못하고 그냥 이기적인 채로 자라게 되는 것 같아요. 부모들도 아이들한테 사회 통념이라던가 예의라던가 지켜야 되는 것들을 가르치는 것보다 잘못을 했을 때 훈육보다는 잘못을 좀 덮어주고 자존감을 세워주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형제가 많으면 그 누나나 형이 동생이 잘못했을 때 부모 대신 이렇게 잘못을 혼내고 가르치는 역할도 했었는데, 지금은 형제도 적은 데다가 독자인 경우도 많으니까 그런 것도 문제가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학교에서도 아이가 잘못을 했을 때 예전에는 부모님들이 일하다가 중간에 학교에서 전화가 오면 부모님들이 와서 선생님한테도 잘못을 빌고 그 피해자 학생한테도 사과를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갑질을 하면서 교사를 추궁하고 학교 잘못으로 막 몰아세우는 여론을 만들어서 그런 뉴스들이 많죠. 자기 자식을 감싸려고 다른 사람한테 죄를 덮어 씌우는 그런 행태들을 많이 보고 있어요. 요즘 한참 시끄러운 뉴스가 있죠. 주호민이라는 웹툰 작가에 관련된 뉴스인데, 자식이 아마 지체장애인가 하는 약간 좀 장애가 있나 봐요. 그 아이가 학교에서 다른 아이들을 괴롭히고 좀 안 좋은 행동을 하고 그래서 문제도 많이 일으키고 했던 것 같은데, 선생님이 그 아이를 또 어떻게든 커버를 해주려는 노력도 많이 하시고 했다는 뉴스를 봤는데 고소를 했죠. 그래서 그 선생님이 작년 겨울에 보직을 해임당하고 그것 때문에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어요. 아이가 이제 전학을 갔는데 전학 간 학교에서도 그 아이 때문에 시끌시끌하고, 모든 범죄는 당연히 나쁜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요즘 미성년자, 청소년, 촉법소년, 이런 단어들이 너무 많이 거론이 되고 있어요. 물론 아직 좀 덜 자란 상태고 배울 게 많으니까 아이라고 부르는 거겠지만, 근데 요즘은 이런 아이들이 하는 짓들을 보면 과연 이게 애들이 하는 짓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심지어는 자기가 촉법소년이라는 거를 악용해서 저지르는 범죄들을 보면 어른이랑 뭐가 다르지? 심지어는 이게 어른이라고 해도 이해할 수 있는 죄질인가? 싶을 정도로 잔인하고 지능적인 범죄들을 많이 저지르고 있죠.
죄를 지으면 그 죄를 밝히고 그에 합당한 벌을 줘야 그에 대한 두려움과 자기 반성을 하는 계기가 될 텐데, 그냥 뭘 하든 뭔 짓을 하든 애들이니까 봐줘야 한다는 그딴 거지 같은 법을 만들어 놓으니까 애새끼들이 세상 무서운 걸 모르고 그냥 설쳐대는 게 아닌가? 동네 구멍가게에서 빵 하나를 훔쳐도 엄청 혼났어요. 우리 시대는. 혼내는 이유는 그 행위 자체가 잘못된 거라는 걸 아이들한테 인식을 시키기 위해서죠. 요즘은 애들이 길을 가다가 사이드미러가 열려있는 차를 보면 그 차를 훔치죠. 마치 유행인 듯이 여기저기서 비슷한 범죄를 저지른 애들에 대해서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지금은 빵 하나 훔치는 거랑 차 하나 훔치는 거랑 같은 죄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이게 과연 애들이 저지를 만한 범죄인가 하는 의구심도 들죠. 어른이 그런 죄를 지어도 엄청 큰 벌을 받는데 똑같은 죄를 아이가 저질렀다고 해서 봐주거나 솜방망이 처벌을 하는 건 분명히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자기가 한 행위가 얼마나 큰 죄인지 반성을 하고 세상이 무섭다는 걸 알 수 있게 가르쳐야 되는데 면죄부를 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아이가 차를 훔쳤어요. 근데 그 차를 파손을 했어요. 그러면 피해자는 피해를 피해대로 보고 고소를 하면 이렇게 어른스럽지 못하게 애들 상대로 고소를 한다는 둥 여러 언론 플레이에 엮여서 지탄을 받고, 또 고소를 하더라도 그에 합당한 처벌을 줄 수도 없죠. 청소년법으로 판결을 하니까 형사고소를 해봐야 결국 소년법에 의거해서 미성년자 형사고소로 넘어가는데, 특히 만 14세 이하의 촉법소년은 형사상의 책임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진짜 끽해야 보호처분 같은 게 거지 같은 처벌을 내린단 말이에요. 또 대부분 무슨 교육시간 이수 같은 처벌을 받는다고 하는데, 정말 죄질이 큰 경우에는, 죄질이 나쁜 경우에는 보호처분을 받는다고 하죠. 그래서 소년원, 요즘은 보호감찰소라고 하는데 거기 잠깐 갔다 오면 된다라는 생각을 한대요. 지들끼리는 또 SNS에다가 웃으면서 사진을 찍고 그걸 또 올리고, 아이고, 훈장받는 것처럼 자랑질하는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솜방망이 처벌이에요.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합당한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걸 아이들이 알기 때문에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얼마나 사회적으로 문제가 심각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촉법소년의 폐단에 대해서 심심치 않게 다루고 있죠. 작년에 김혜수 주연의 드라마를 본 적이 있어요. 소년심판이라고. 다른 드라마들은 이렇게 내용을 다루더라도 그냥 에피소드 형식으로 해서 잠깐 잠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소년심판 같은 경우에는 제목부터 청소년 범죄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루고 있죠. 되게 재밌어요. 또 공감도 많이 가고. 비슷한 시기에 번외수사라는 드라마도 했었죠. 차태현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엄청 재밌게 봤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그 드라마도 역시 청소년 범죄를 다룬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그거는 정말 좀 심각한 성을 갖게 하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있었던 그런 내용을 드라마화한 것 같은데 항상 나오는 것 같아요. 범죄 수사 드라마에서는 청소년 범죄에 대한 에피소드가 꼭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사회에서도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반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범죄율이 세계 133개 국가 중에서 116위라고 하죠. 근데 진짜 아무리 찾아보려고 해도 청소년 범죄 순위 이런 거는 안 나와요. 뉴스나 언론 매체에서도 그렇고 네이버, 구글 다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이유야 뻔하겠죠. 또 양심은 있는지 대부분의 이제 큰 언론사에서는 청소년 범죄에 대해서 다루기는 해요. 사회적인 문제가 되어가고 있다, 점점 잔인해지고 강력해지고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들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촉법소년 범죄 접수가 5년 사이에 58%가 증가했대요. 실질적으로 이제 통계가 나온 거죠. 근데 아직도 일부 이제 영세 언론 뉴스, 조그만 언론사에서 다루는 내용들을 보면 청소년 범죄가 심해지고 있다는 거는 사실 이렇게 조작된 경우가 많다라는 둥의 개소리들로 이제 국민들을 기만을 하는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해는 해도 납득할 수는 없는 그런 기사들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과연 어떻게 이 문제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아이들한테 법의 무서움을 알게 하고 또 세상의 무서움을 제대로 가르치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청소년 범죄율도 줄지 않을까? 스스로 자제력을 좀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시대에서는 오히려 어른들이 아이들을 잘못된 방향으로 계속 이끌고 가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가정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또 사회, 정치인들, 법조인들 다 하나같이 아이들을 잘못된 방향으로 키우고 있어요. 아이들이 잘못을 하면 가정에서는 제대로 된 가정교육과 훈육도 해야 하고, 또 사회에서는 아이들이 잘못에 대한 합당한 처벌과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반성할 수 있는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을 해야 하는 거고, 나아가서는 그런 아이들이 사회에 또 다시 스며들 수 있게, 나쁜 길로 빠지지 않게, 다시 돌아가지 않게 보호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대로 만들어줘야 제대로 된 어른으로서의 자세고 책임이지 않을까요? 대통령이 공약을 걸었던 것 중에 하나가 촉법소년 연령을 하향 조정하겠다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없어요. 아니, 그것도 그건데 여가부는 어떡할 거냐고. 뭐 하나 지키는 게 없어. 지금도 청소년 범죄는 이미 큰 사회적 문제가 되어버렸죠. 지금부터라도 아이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제대로 된 어른으로 자라나게 도와주기 위해서는 어른들의 노력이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청소년 범죄가 대한민국에서 사회적 문제로서 다뤄지지 않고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더 빨리 조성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